2년 만에 385점 돌파라는 성과를 낼 수 있는 브랜드? 이게 몇 개나 브랜드나 있을까요, 과연? 안녕하세요. 저는 프랭크버거 파주교하점 점주 김지훈입니다. 생각지도 못한 우수 매장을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. 우수 매장에 좀 선정됐다 그래서 어느 정도의 책임감이 좀 생기고 제가 하는 거에 대해서 좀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 있습니다. 작년 8월 말에 아마 제가 오픈을 했습니다. 한 10개월, 11개월 정도 됐어요. 타 매장 가서 이제 먹어봤는데 맛도 맛이지만 가격적인 면에서도 메리트가 좀 있는 것 같고, 본사에서 자체 생산하여 매장까지 이제 공급해 줄 수 있는 시스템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지점에서 제가 이제 선택하게 된 이유가 됐죠. 월 매출은 아마 최고 한 4,200 정도 나왔던 것 같고요. 한 200 정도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. 꾸준하게 좀 평균치를 찍는 것 같습니다. 매장이 좀 소형 평수 이루어져 있어서 적은 인력으로도 충분히 운영이 가능하며 그 주문과 동시에 조리가 되기 때문에 다른 햄버거 브랜드에 비해 회전율이 빠르고 그 즉석에서 육즙이 살아있는 맛있는 햄버거를 먹을 수 있다는 부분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요. 한번 먹어본 손님들은 하나같이 패티가 너무 맛있고 육즙이 살아있다고 극찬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. 그래서 이 모든 부분이 맞아 떨어지면서 자연스럽게 매출이 좀 올라가고 그게 가장 큰 비결이지 않을까요? 마지막으로 지금 본사에서 그 전폭적인 마케팅도 한몫한 것 같더라고요. 요즘같이 그 물가가 많이 오르고 있는 시기에 밖에서 그 밥 한 끼 먹으려고 해도 기본 8, 9천 원 정도 하는데 햄버거 하나가 3,900원이면 이건 뭐 말도 안 되는 가격이라고 생각해요. 거기에 맛까지 좋으니까. 그래서 이제 당연히 손님들이 찾을 수밖에 없는 이유죠. 특히나 본사에서도 트렌드에 맞게 신메뉴도 출시해 주었고, 그 신메뉴 또한 맛이 있으니 손님들이 자발적으로 이제 SNS에 글도 남겨주시고 이런 부분 하나하나가 자연스럽게 홍보까지 연결이 되고 그 이유가 프랭크버거를 찾는 이유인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다 신메뉴들이 인기가 다 좋긴 한데 그 중에 이제 제일 괜찮은 거는 쉬림프버거가 아무래도 조금 제일 많이 팔리지 않나 생각하고 있어요. 되게 여러 분 계시는데 자주 찾아오시는 분 단골 손님들이 있으셔가지고 항상 맛있다고 해주시고 친절하다고 해주시고 그래서 거의 하루에 한 번씩 오다시피 하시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분들 오시면은 항상 이게 좀 뿌듯한 것 같더라고요. 일단은 제가 이거 오픈하고 처음에는 잘할 수 있을까 생각을 많이 했는데요. 이제 국내 대기업 브랜드에 이제 전혀 밀리지 않고 이렇게 승승장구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, 2년 만에 그리고 이 프랭크버거가 385점 돌파라는 성과를 낼 수 있는 브랜드? 이게 몇 개나 브랜드나 있을까요, 과연? 프랭크버거 믿고 진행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지금처럼 이 프랭크버거 계속 꾸준하게 하면서 손님들한테 맛있는 햄버거 해드리고 싶습니다. 그게 계획이에요. 프랭크버거 파이팅!
프랭크버거.